아, 참. 지금 닭들 집어넣고 개들 밥 주려고 뒷밭으로 올라왔더니 대형 사고가 터졌네요. 대형 사고가 터져 있었어. 아, 요게 지금 이 배추들이, 배추를 지금 뭐 홀라당 뜯어먹었네. 예? 배추를 아주 그냥 작살을 내버렸네. 얘는 아예 그냥 꽁다리만 남았네. 꽁다리만. 이쪽 줄은. 아, 이거 뭐 완전히 배추가 다 작살 아작이 났네. 예? 지금 여기까지, 얘는 여기까지. 지금 이 거의 참. 아, 그래서 나는 지금 새들이 뜯어먹었나, 새들이 이걸 먹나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요 닭장으로 가니까는 제가 이거 닭장문을 여기를 입구를 열어놓고 갔었네 아까. 얘네들 풀어주고. 그랬더니 이것들이 기어 나와가지고 닭들이 요 가까운 데 거는 지금 다 뜯어먹은 거예요. 요 가까운 데 것들은. 아, 진짜 아주 무싹 나온 것까지 뜯어먹었나? 무싹은 그래도 살아있네. 야, 이것들 뭐 이러냐 이거. 가뜩이나 지금 안 돼가지고 열받는 판국에. 아, 어쨌든 제가 문을 안 닫고 가 문 단속을 잘못해가지고. 아유, 정신 차려야지. 정신 차리도록 하겠습니다.